저희가 조금 이제 몸을 추스리면서 이젠 좀 해보자 해보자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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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이 되면서 해보자 해보자 했는데 코로나가 터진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완전 올스톱 된 거예요.
후원받아야 되는 탈북민들 교회, 이런 작은 개척교회들이 다 많이 문을 닫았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우리 교회들이 이러다 문 닫는 거 아니야? 뭐 사태가 너무 심각하니까 문 닫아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때 우리 교회는 코로나 기간에 부흥했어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의 나라는 세상하고 상관이 없구나. 그때 하나님의 나라 질서를 조금 제가 겪었어요. 내가 지금 한국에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구나. 말씀만 붙잡고 나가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더니 우리 교회 임한 질서는 세상하고 다르구나. 그걸 진짜 뚜렷하게 그때 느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북한 교회들이 많이 만들어졌어요. 이제는 한 70개인가 80개인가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안에. 근데 지금까지는 과도기였어요. 교회를 하신 분들을 보면 중국에서부터 통독하면서 예수 믿었던 사람들이 한국 와서 신학교 가서 교회 이렇게 목사 받고 교회를 했는데 좀 질적으로 준비되기에는 시간이 좀 부족했어요. 그래가지고 솔직히 막 등 떠밀려서 목사 되고 교회를 개척했다는 느낌이 좀 강해요. 그러다 보니까 품질이 좀 떨어져도 간판의 힘으로 지금까지 달려오지 않았겠나. 탈북민 교회라면 한국에서 다 도와줘요. 이렇게 귀하니까 일단은 그 도움을 받아서 지금까지는 쭉 달려올 수 있었어요. 근데 그렇게 오다 보니까 북한 목회자들에 대한 이미지가 좀 안 좋아졌어요. 아, 북한 목회자들이 미처 준비 안 되고 그냥 은혜만 만땅 받고 그냥 열기만 충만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잘 안 된 거예요, 이게. 제가 우리 그 신학생들한테 말을 해요. 탈북민 교회라 해서 무조건 도와주는 시대는 지나갔다. 이제는 품질을 가린다. 그러면 품질을 뭘로 가리냐? 북한 사람들이 그 교회에 가서 예수 만나서 변화되느냐? 그거 있어야 이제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우리가 남한 목사님 흉내 내지 말고 그냥 북한 사람들을 이렇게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을 갖추자. 그건 나 성경이면 된다. 라고 나는 생각을 해서 우리 교회에서 성경 가르칠 수 있는 훈련을 몇 년에 걸쳐서 이렇게 하고 있고, 북한 사람들한테는 너무 훌륭해. 그래서 나가서 해봐라. 실패한다 해도 해봐라.
하나님과 씨름하듯이 저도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라는 기도를 가지고 많이 매달렸죠. 그때 하나님께서 연합이라는 주제를 주셨고, 그래서 하나님과 연합이라는 주제를 통해서 주변을 돌아보게 하셨고, 그래서 그 연합을 통해서 탈북민들을 보니까 우리 탈북민들은 사실 이 땅에 먼저 온 복음 통일이잖아요. 그래서 마중물이라고도 얘기하고 미리온 통일이라고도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미리온 통일이라는 게 뭘까, 마중물이라는 게 뭘까라고 생각을 할 때 여기에서 먼저 통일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예배 안에서 연합하게 하시고 또 안 믿는 사람들도 하나님 앞으로 오게 하는, 거기에서 함께 연합하게 하시고, 저희는 복음 안에서 연합을 하는 거죠.
저희 1907 교회는 남북한 성도들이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회예요. 지금도 그렇고 처음에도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사실 북한 사람들끼리만 모여도 이 목회가 쉽지가 않잖아요. 또 남한 사람들끼리 모여도 쉽지가 않은데, 남북한 사람들이 같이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공동체 생활을 한다는 게 이게 가능할까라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우리 1907 교회에서 경험하면서 초기에 보니까, 이 남북한 사람들이 같이 한 자리에 모였는데 그 자연스럽게 그게 막 나오는 거예요. 그냥 뭐 성경책 하나 놓고 성경 한 장 읽고 거기에 맞춰서 자기 이제 그 간증하고 이 은혜를 나누는 건데, 이 탈북민들이 그렇게 감추고 잘 안 꺼내놓던 그 상처들을 다 거기서 꺼내고, 그러면 또 남한 성도님들도 얼마나 힘들었냐 그러면서 서로 중보하고 눈물로 서로 공감하고 이러면서 거기가 치유의 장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가능하구나. 그러면서 아, 이 남북한의 통일은 교회만이 할 수 있겠구나. 이 교회를 통해서 그 복음 통일이 이루어지겠구나라는 이제 그런 경험도 하게 되었어요. 교회를 저도 개척하는 게 이제 제 비전이기는 한데, 저는 남북한 성도들이 한 교회 안에서 복음 통일을 준비할 수 있는 그러한 교회를 꿈꾸고 있어요.
저는 이제 이렇게 북한 교회에서도 있어봤고 이제 남한 교회도 있어봤기 때문에 이제 남과 북이 하나 되는 가족 같은 공동체, 물과 기름이 아닌 좀 섞이는 하나 되는 공동체로 좀 세워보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고, 목사님이 한 사람이 변화된 게 10년 걸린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저희는 일단 북한에서 그런 주체사상에 있었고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와서 안 보이는 하나님을 믿는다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나 남한 분들은 어릴 때부터 교회는 안 다녀도 많이 접하잖아요, 하나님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까 빨리 받아들일 수 있지만 이 남한 분들은 그게 좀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우리가 저렇게 섬겨주고 우리가 이렇게 눈물로 기도하는데 왜 이렇게 열매가 안 나오지? 약간 급한 거예요. 그렇게 급하지 말고 난 좀만 더 기다렸으면 좋겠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나가야 될 방향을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무엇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 잘 왔을까? 이렇게 생각하면 북한 사람들한테 일단 그 문화적 코드가 맞지 않았을까? 제가 피부로 감지했던 건 뭐냐면 정말 북한 사람들 변하지 않아요. 그건 나만 하는 말이 아니라 북한 선교 사역을 했던 사람들이 동일하게 하는 말이에요. 야, 북한 사역을 10년, 20년 해도 변하지 않는다고 이 사람들이. 그럴 수밖에 없죠. 왜? 똑같은 말에 속았으니까. 그 사람들한테 이게 진심으로 들려지는 게 아니라 그냥 살아가기 위해서 이용하는 하나의 주체사상과 같은 하나의 걸리적거리는 이념일 뿐이에요. 변화될 이유가 없죠. 그래서 문화로서의 신앙, 문화로서의 기독교는 전혀 힘이 없습니다. 북한 사람들에게. 바닥까지 허물어진 북한 사람들을 바꿀 수 있는 힘이 뭘까? 그래서 저는 순수 성경에서 말하는 하나님을 보여주자. 정말 성경에 숨겨져 있던 힘, 성경만이 줄 수 있는 힘, 그게 무슨 힘이냐. 살아봤더니 허무하잖아요. 공허하잖아요. 괴롭잖아요. 삶이. 배고프면 배고파서 괴롭고, 배부르면 배불러서 괴롭잖아요. 그럼 죽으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이런 근본적인 두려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삶에 대한 진지한 고민들이 있단 말이에요. 성경이 결국 궁극적인 답을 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성경은 우리에게. 우리가 죽었을 때 우리가 이 땅에서 천국과 지옥을 선택할 수 있어. 천국은 정말로 있어. 지옥은 정말로 있어. 우리가 왜 공허한지 알아? 우리 아담의 후손들이 하나님께 반역해서 살기 때문에 이렇게 공허한 거야. 하나님께 돌아와 봐. 하나님을 향해서 네가 행동을 해봐. 그때 네 내면에 가득 차는 충만, 기쁨, 평안 이런 거 한번 경험을 해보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성경에만 이렇게 집중을 해서 성경만 가르치는데 교회는 성경이면 충분하다.
자기 자신이 얼마나 소중한 고 가치 있는 사람인지 몰라요. 근데 사실 이런 것들은 성경에서 나오거든요. 성경을 배우면서 가르쳐주며 하나님의 속성을 가르친다면 분명히 내가 1907교회에서 받았던 그 모든 은혜와 영광들을 우리 북한 사람들은 왜 못 가져가겠어? 우리 북한 분들이 아니래도 우리 교회 모든 분들한테 저는 이걸 가르칠 거예요. 삶의 소중함을 좀 알았으면 좋겠고, 내가 진짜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사랑받는 이제 한 존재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고, 그래 더구나 소중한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생명이 끝나는 이 생의 전부가 아니라 이제 다음 하나님이 나라가 있어가지고 그 나라 안에서 지금보다 더 나은, 더 좋은 상상도 못한 그런 데서 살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이죠.
그래서 이 땅에 와 있는 이 탈북민들이 이곳에 와가지고 그 정체성을 못 찾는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이곳에 왔는지, 우리가 누군지 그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땅에 와 있는 3만 5천여 명의 그 탈북민들을 그 정체성을 찾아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들을 품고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여기 와서 잘 먹고 잘 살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 너희가 이 땅에 와서 해야 되는 목적은, 분명한 목적은 저 북한 땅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가서 엎드리는 거, 저 북한 땅에 나가서 우리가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 복음의 씨앗을 심는 거라고 분명한 정체성을 심어주는 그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게 탈북민 개척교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북한에 이제 말씀이 들어가잖아요. 김성근 목사 설교가 들어가잖아요. 그게 2만 개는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저희 꿈이에요. 네, 그 2만 개가 들어가서 우리 북한 분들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기를 바래요. 말씀이 그들을 변화시키고 이제 북한이 이제 열렸을 때 말씀 위에 선 교회들이 우후죽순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저는 우리 교회도 너무 귀한데 북한에 있는 그 지하 성도들, 그분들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마음이 절절해요. 불씨가 북한 전역을 다 뒤덮었으면 좋겠어요.
제 꿈은 단순해요. 2017년도에 아산병원 퇴원할 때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10명만 좀 가르쳐 테니까 그때까지만 제 생명을 거두지 말아주세요. 이러고 나왔거든요. 제가 내가 10명만 키워놓고 가자. 그럼 이 10명이 또 제자 양육을 할 거예요. 한 사람이 10명만 키워도 100명이잖아요. 죽을 때까지. 그 100명이 또 1000명 이렇게 하면 2, 3세대만 지나가면 북한을 성경을 아는 나라로 뒤집어 놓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사를 가면서 1907 교회가 된 거예요. 1907의 의미가 뭐냐면요. 1907년도에 평양이 성령 대부흥 운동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강력하게 임재를 했는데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오순절날 성령 강림이 있었잖아요. 그것보다 더 강력하게 임했어요. 평양에는 그 성령님이 임재하기 전에 충분한 성경 교육이 준비되어 있었다는 거예요. 그게 1907의 의미예요. 저는 그거를 다시 재현하자는 게 제 목표입니다.